안녕하십니까. 미국 뉴저지 긍정나그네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준비하는 비디오는 우리가 혀 입천정에서 위치 찾기라는 것을 설명드리는 비디오가 한두 번 나갔어요. 그랬는데도 저한테 어떤 구독자로부터 쉽게 찾는 방법을 한번 더 설명해 주세요. 그분이 물어보는 것 중에 제가 배울 만한 한국 단어들이 있었어요. 입 천정을 분석해 보면 처음에 그 윗니의 바로 초입 부분에는 대부분 꺼끌꺼끌하고 그 다음에 더 안쪽으로 가면 매끈매끈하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첫 윗니 윗부분은 꺼끌꺼끌한 부분이 위치에 맞는 건가요? 아니면 중간 뒤쪽에 매끈매끈한 곳이 맞는 건가요? 라는 현명하시고 감각적으로도 우리가 금방 알아 느낄 수 있도록 그것을 좀 설명해 주세요. 근데 저희가 내리는 답은 그야말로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원하는 목표를 가는 것은 똑같은 거죠. 그런데 방법이 이제 입천정 suction and hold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붙인 채로 휴식을 취하는 경우 또는 붙이고 운동 이렇게 하는 경우 가장 기본적인 혀의 자세 위치는 아이들 가르칠 때처럼 N 하는 바로 입천장 윗니 위쪽 꺼끌꺼끌한 부분에 혀를 흡착으로 이렇게 붙여주기, 혀를 붙이고 운동을 하거나 또는 휴식을 하거나 그렇게 하는 것이 기본이에요. Basic. 그게 가장 아름답게 턱선과 얼굴형을 성장하게 growing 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해요. 왜? 혀가 목 뒷구멍을 열어줘서 코로 숨쉬기가 좋고 또 그 각종 얼굴 근육 발달에 가장 좋은 위치라고 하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그렇게 입천장 꺼끌꺼끌한 부분에 혀를 붙이고, 그러니까 suction and hold 이렇게 하는 것이 기본 원리라고 했어요. 그런데 거기서 우리는 어린 시절이 지나서 이미 성인이 됐는데 나는 무턱으로, 사각턱으로 이 턱의 뒤에 이렇게 가서 음식을 입을 벌리고 씹었고 꼭꼭 씹었고 뭐 어떤 이유에서든 나는 턱이 사각지면서 뒤로 물러나 있었어요. 그럼 무턱으로 앞에서는 보이죠? 얼굴 길이가 짧아 보이는 거죠. 그리고 이 3등분의 배율이 잘 안 돼서 사람이 그렇게 매력적으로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의 경우라면 먼저 저를 설명해야 여러분이 이해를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무턱이고 사각턱이지고 이 아래턱이 여기가 들어가 버리고 뒤에가 이렇게 있지 이렇게 있어야 될 게 가장 원하는 노멀하게 자란 아주 attractive하고 핸섬한 사람들의 얼굴형에서 이렇게 이가 맞아졌을 때인데 저는 이렇게 맞아졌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더 들어가서 턱이 앞에서 보면 짧아 보이고 뒤에서 보고 옆으로 보면 이렇게 각이 져서 이 턱뼈가 더 뒤에가 튀어나온 것 같이 느껴지죠. 그러니까 이렇게 사각이 져서 거꾸리 같이 이렇게 위에보다 더 턱이 커지는. 이제 그게 고치기 위해서 하는 방법 중에 혀 자세가 습관을 바꾸는 거니까, 다시 말해 이 뼈의 골격 구조를 형성하고 있는 근육들의 습관을 바꾸는 거니까, 그 중에서 이 그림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쪽 근육을 풀어주고 이렇게 여기를 또 trimming, 이게 깎아내듯이 이 근육을 통통한 걸 눌러주고 이런 혓바닥 운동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걸려서 차츰차츰 근육의 습관으로 이렇게 뒤로 더 들어가고 이렇게 됐던 걸 끄집어내며 이 턱을 앞으로 끌어 앞으로 forwarding을 시킨 거죠. 뒤에 있던 걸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그 여러 가지 운동을 제가 설명했는데 지금은 중요한 포인트가 혀의 위치를 잡는 것이 나는 어디냐. 그러면 제가 먼저 대해서도 설명했던 것처럼 각자마다 다를 수밖에 없다. 왜? 무턱인 사람, 사각턱, 얼굴이 둥그런 사람은 대부분 혀가 주로 저 안쪽 목구멍 속에서 어렸을 때부터 자라있기 때문에 그거 습관을 바꾸려면 적어도 이 앞니까지 끌어내야 되기 때문에 까끌까끌한 부분에서 이 사이까지를 가야 되겠죠. 그래야 이 턱이 이렇게 됐던 사람이 저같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혀를 이 바로 이 윗니 위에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게 어디냐면 까끌까끌한 부분이에요. 지금 우리 독자분께서 저한테 친절하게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름을 봐서는 외국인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이게 기본이라면 무턱은 기본적인 윗니 바로 위에 꺼끌꺼끌한 부분에 대고 혀 운동, 혓바닥 운동 모든 것을 할 때 거기를 향하여 누를 때 자기 균형이 이루어지죠. 앞으로 턱이 나올 수 있고 이 근육 균형이 이루어져서 장래 어느 시기가 지나면 나이에 비례하겠지만 열심히 하시면 저도 이렇게 나이가 74세, 내일 모레가 75세인데도 이 턱이 이리 들어가고 네모졌던 얼굴 사진을 보면 이 턱이 없다시피 이렇게 이렇게 됐던 것을 습관을 바꾸니까 보기에 편안한 정도가 됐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훨씬 빠르죠. 그러니까 우선 까끌까끌한 부분이 기본 목표다. 단 누구는 달라져야 되느냐? 주걱턱. 한국말로 주걱턱이지 이 턱뼈가 앞으로 좀 나온 거죠. 이렇게 하게 이렇게. 이 사람의 경우는 심한 경우는 이 혀를 입천정을 제자리를 찾을 수가 없어요. 왜? 습관이 이미 아랫니를 미는, 어려서부터 아랫니를 이렇게 밀어버려서 이렇게 된 사람의 경우는 이것은 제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 이치를 훈련받고 교육받고 다 해도 결과를 좋게 하는 것은 자기를 잘 진찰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돼 있다면 넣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혀는 기본적인 자세에 넣어서는 아직도 더 가야 된다. 그러니까 점점 입천장을 저 뒤쪽, 중간, 안쪽 매끈매끈한 부분에 그쪽에다 대셔야 장래 이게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맞춰진다. 이것은 지금 말하는 미용 건강에서 나오는 것이니까 가장 아름답고 매력적으로 보이는 걸 1000명에 물어요라는 조사 끝에 답변이 99.9%로 이거지. 무턱 아니고 아니었다. 가지런히 맞춘 거다. 그거를 맞춰내기 위해서 자기를 근육을 훈련과 운동으로 바꾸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기를 마사지 하는 거와 전혀 다른 개념이다. 마사지는 근육을 적당히 운동, 훈련 뭐 이런 거와 달리 편안하게 한다고 주물러 주는 상태고, 이 sculpting 요가라는 것은 지금 말한 mewing의 근본적인 이 턱뼈와 광대뼈를 맞추는 교정 훈련에서 자기 근육을 운동으로 변화시키는 과정이라 안전하게 잡고 너무 심하게 이렇게 돌아가지 않도록 그런 상태에서 적당히